It's like a Polaroid love. 사랑 촌스러운 그 감정. 근데 내 가슴이 뛰어 When I 이래 나.
야, 너 맨날 이러는 거.
아, 고객 안에 자꾸 이건 이거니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애원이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해난 걸 왜 이렇게 하라는
그건 그건 사진으로 하면 되지.
이모 봐봐.
나 이모.
뒤에 세 명 진짜 웃겨.
아니야, 한번 웃기려고 그래.
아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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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그.
이게 맞아?
남자애 같이.
아니야, 요즘 눌렀어야 힙한.
해나도 한번 보여줘야지.
아, 웃는 거 봐.
저거 말한 거야, 내가 웃는 거 약간 눈.
응.
약간 예상치 못한 분들한테도 선물을 받아가지고 주신 분들한테 다 감사하다고 말씀드렸고 너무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깐달걀 같아, 민지.
<laughs> 안녕. 안녕. 내 생일 곧 끝난다. <laughs>
한 시간 반 있으면.
한 시간 반이나 남았어?
여기 친구가 준 선물. 이거는 여기 친구가 준 선물. <laughs> 안녕. 굿바이. 끝. 친구들이랑 마지막에 이제 생일 파티 하고 곧 있으면은 생일이 끝납니다. 안 돼, 내 생일. 그래도 선물도 받고 목도리예요. 목도리 하고 다른 친구가 준 케이크 티셔츠. 이제 집으로 들어갑니다. 아쉽지만 즐겁고 행복했던 내 생일 완전 알차게 놀았습니다. 그럼 안녕.
Happy birthday to me.
지프럼프. 드디어 탄다.